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쇼핑했던 것들을 좀 찍어봤고 또 입어서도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리치무드에서 산 블라우스인데 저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검은색으로도 구매를 하려고 생각을 하다가 벌써 가을이 돼버려가지고 시기를, 그런 타이밍을 놓친 그런 블라우스인데 내년 여름에는 검은색으로도 구매를 할 생각이 있습니다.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입어도 되고 이쪽으로 입어도 되는데 저는 이쪽으로 입는 거를 더 좋아하고요. 이거는 무조건, 무조건 추천드립니다. 사이즈는 생각이 안 나서 제가 적어둘게요. 진짜 너무 이쁘고 그냥 검은 색깔 바지에 입어줘도 너무 이쁘고 얘가 또 요렇, 요렇게 늘어나는 옷이에요. 그래서 엄청 잘 맞고 저는 진짜 만족한 그런 블라우스예요. 그다음에 이거 나시 가디건 원피스 세트인데요. 저는 이거 여름에 되게 찰랑찰랑거리는 소재여가지고 집 앞이나 이럴 때서 입고 다니려고 산 원피스거든요. 근데 이번 사이즈를 했더니 가슴이 너무 많이 파여가지고 엄마가 <laughs> 여기 이렇게 꼬매해주셨어요. 근데 이거 입으면 약간 제-, 이거 제가 입으면 약간 나이가 조금 있어 보여가지고 저는 뭔가 그냥 진짜 집 앞에 나갈 때 뭐 이럴 때 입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찰랑찰랑거리는 엄청 얇은 소재의 팬츠도 하나 샀는데 이거는 여름에서 가을 정도 입기 좋을 것 같고 되게 편해요. 일단 되게 편하고 그냥 막 입을 수 있는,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.
이건 이제 h&m에서 샀고 사이즈는 라지, 가격은 만 오천 원이었어요. 보라 색깔이 <laughs> 너무 이뻐가지고 심지어 가격도 싸서 가격도 만 오천 원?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, 바로 샀던, 고민 없이 샀던 그런 조끼였는데 얘가 사이즈가 라지까지밖에 없어서 조금 아쉬웠다는 점. 엑스라지 입었으면 딱 맞았을 것 같은데 라지는 조금 타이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, 이 조끼도 샀는데 대, 제가 단추가 있는 조끼를 가지고 싶어서 막 찾다가 바인드에서, 바인드에 들어갔더니 요게 딱 있어가지고 이거를 샀어요. 얘는 프리 사이즈고 가격은 삼만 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뭔가 그냥 티랑 바지랑 입고 위에 딱 걸치기 좋은 그런 니트 조끼고 되게 따뜻하고 <laughs> 일단 그래서 잘 산 것 같아요. 색깔은, 색깔은 이거 말고 카키색도 있었는데 저는 하얀색으로 아이보리로 선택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니트 조끼를 샀는데 이거는 공구우먼에서 구매를 했고요. 얘가 크롭 기장이어가지고 음, 너무 길면은 좀 부해 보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크롭 기장이어서 구매를 했던 그런 니트 조끼고 무엇보다 그 모델분이 피팅하신 게 <laughs> 너무 이뻐가지고 딱 이 색깔로 샀어요. 제가 원래 이런 색깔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모델분이 너무 이뻐서 똑같이 이 색깔로 사봤습니다.
이런 귀여운 뽀짝한 후드티를 사봤어요. 에이블리에서 후드티가 엄청 싸다는 그런 카테고리가 있어서 들어갔는데 엠블러 브랜드의 후드티가 엄청 싼 거예요. 그래가지고 또 반값이나 할인을 해준다는데 사야지 어떡해요. <laughs> 그래서 구매를 한 후드티예요. 저는 이거 라지 사이즈까지 있었는데 라지가 가슴둘레가 너무 커서 M 사이즈로 구매를 했더니 딱 잘 맞고 라지를 했어도 됐을 것 같아요. 안에 또 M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따뜻하고 일단 엄청 부들부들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이 곰돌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경하는 내내 심장이 좀 아팠던 그런 브랜드였습니다. 이제 맨투맨인데 제가 새벽에 무신사에 잠깐 그냥 생각 없이 딱 들어갔다가 세일을 하고 있길래 또 남자친구랑 저랑 커플티로 산 그런 맨투맨인데요. 뭔가 아까 그 후드티의 곰돌이를 보다가 이 곰돌이를 보니까 너무 <laughs> 못생겨 보여가지고 제가 취소를 하려고 했는데 배송이 이미 시작이 돼가지고 취소를 못해서 그냥 받았던, 받았던 그런 맨투맨인데 근데 막상 받고 나니까 색깔도 그렇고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만족 중이에요. 이렇게 선이 가 있는데 저는 이것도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렇게 뭔가 화난 곰돌이 같은 맨투맨이고 제가 회색을 진짜 안 받아서 회색을 진짜 안 입는데 이 맨투맨 회색이 너무 이뻐가지고 회색으로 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이즈는 라지까지 있었는데 저는 가슴 둘레가 큰 것 같아서 미디움으로 구매를 했고요. M 사니까 적당히 잘 맞더라고요.
제가 이제 베레모도 하나 샀는데 이거를 생얼에 쓰기는 좀 그래서 이번에 영상을 못 찍긴 했거든요. 나중에 영상에서 한번 쓰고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H&m에서 샀고 사이즈는 원 사이즈였고 가격은 만 오천 원 주고 샀습니다. 검은색도 있었는데 저는 뭔가 이 색이 더 마음에 들어서 이 색으로 구입을 했어요. 이렇게. 네, 제가 머리가 작은 편은 아닌데 잘 들어가더라고요. 잘 맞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이번에 크록스를 하나 또 시켰어요. 원래 신던 게 이제 빵꾸가 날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하나 새로 시켰습니다. 오, 어머, 내가 생각했던 분홍색보다 너무 진한데? 그리고 이거 제 예전 크록스에 붙어있던 애들 떼왔어요. 이 완두콩 종기죠. 분홍색이어가지고 이게 색깔이 조합하기가 뭔가 좀 안 어울리지만 어쨌든 있는 걸로 이렇게 완성을 좀 해봤고요. 새로 시키던가 동생 거를 몰래 떼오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하여튼 이렇게 완성! 딸기묘랑 곰돌이 두 개랑 더 붙여줬어. 그리고 제가 신발을 한 개 더 샀는데요. 반스를 이번에 처음으로 사봤습니다. 이거 항상 궁금했는데 요번에 이 아야야야야야 요번에 이 올드스쿨 한번 사봤습니다. 옛날부터 눈여겨보고 있다가 뭔가 삘이 안 와서 계속 안 사다가 결국 이렇게 뒤늦게 뒷북을 치게 되었는데요. 이렇게 저의 신발 언박싱, 이렇게 저의 신발 언박싱이 끝났습니다.
모자도 너무 귀엽고. 아, 팔 아파. 아, 팔 아프다.